어? 제대로 이쁘게 만들어줘. 완전 내 위주로 가, 내 위주로. 어어어어어어. 어디서 꼰티야. 이렇게 만들어도 돼.
근데 이게, 이게 눈에 끼네요.
어, 그치, 그치.
이렇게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아주 잘하고 있어.
근데 이제 안 하고 싶어요.
왜?
지겨워요.
이런 씨. 나오는 것도 지겨우면 나오지 말지.
그건 아니에요.
그냥 푹 쉬어. 한 일 년 푹 쉬어 그냥.
그럴까요?
어디서.
아, 이거 왜 안 바뀌지?
이거 하나 더 먹을래?
아, 좀 주세요.
<laughs> 아이 그래.
먹을래.
맨입으로.
아, 여기, 여기 있다.
맨입으로 먹어. 맨입으로.
먹을까요?
맨입으로 먹어봐.
먹고 이거 마시면 될 것 같아.
그치, 맨입으로 도전.
먹, 알 것 같은데.
아, 빨리 빨리 마셔봐. 후! 잘한다. 물고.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 어, 이, 야, 원래 이게 이 몸에 좋은 거는 쓰게 되어 있어.
아,
예분아, 한 번만 딱 먹어보자.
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
아니, 진짜. 다음 이거 한 번 딱 마시면 내가 아무거나 할게.
아, 새콤달콤 먹어야겠다.
다시는 한 번, 한 번.
아,
아빠가 되어도 좋고 엄마가 되어도 한 번. 자, 땄잖아, 빨리. 한 번, 한 번 꿀꺽, 꿀꺽.
이거 선물이에요.
아빠가 되어도 좋고 엄마가 되어도
아헤이, 빨리 빨리.
선물이에요.
예분아, 야 이거 안 돼.
됐다. 됐어.
예분아.
아, 그만 따세요. 아, 진짜. 아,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
어차피 다 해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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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번, 한 번 꿀꺽. 한 번. 야, 몸에 좋은 거 마지막.
이거 대표님, 이거 사모님이 대표님 건강 챙기려고 주신 건데 지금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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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따로 따로 받은 거야.
괴롭힘, 괴롭힘에 쓰는 거.
우리 우리 회의 회사의 직원들의 건강을 위해서 내가 받은 거야. 자, 후.
아니 이거 가위로 자르시면 안 되는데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자, 자. 그거 어디냐? 자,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. 하나 더 줘봐, 하나 더. 자, 꿀꺽. 어우, 전투다. 잘했어, 잘했어.
잘 먹는다. 아, 이거 두 번째 거.
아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. 하나, 하루에 하나야.
아, 잘 먹는다. 두 번째 거 먹는다.
아니야, 하나. 저, 저.
와, 새콤달콤,
우리 윤재 잘 먹는다. 나 이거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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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새콤달콤.
새콤달콤.
자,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
아니야, 이거 말고.
빨리, 빨리.
윤재 잘 먹는다.
아니, 에헤이.
두 번째 거 한 번 더 먹자.
에헤이.
아, 이거 두 개 먹고 죽어.
자, 자, 자. 자, 주고, 주고.
아, 감사합니다.
자, 한 번, 한 번, 한 번,
근데 진심으로 너무 먹기가 싫어요.
나 파란 거, 파란 거.
한 번만, 한 번만. 한, 한 번만, 한 번만.
나 파란 거.
한 번만. 잘한다. 그러니까 대표님의 소원.
어, 이해가 안 간다니까요.
우리 건강한 우리 메이킹컴퍼니 요즘에 안 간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이 면역성이 지금 많이 어 필요할 때야.
이거 말고 다른 소원을 말하시면 이러.
대표님 이런 거 하실 때 카메라로 사무실 찍으셔야죠.
아,
그냥 또 안 할 거예요. 나 또 안 먹어요.
<laughs> 그냥 이걸로 그냥 오늘 끝낼게 그냥 이걸로.
아까 희진이 이게 올라온 거 찡이었는데.
자, 자, 예분아 한번
아, 진짜 싫어요.
물을 살짝 고일라 하는.
이거 이거 안 골라할게.
그 내가 그냥 내가 리세마라 내가 엄청 했다 그랬잖아.
숨 쉬어, 숨 쉬어,
숨 쉬고 있어요.
그 어떤 게임 리세마라를 엄청 했다
숨 쉬어.
숨 쉬고 있어요.
그랬잖아.
야, 얘 너무 강한데?
뭐 뭐라 못 들었어.
이번에도 대놓고 몰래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안 되네요. <laughs> 예분이 표정만 남았네요.
아.
헐.
<laughs> 오늘 전 팀장과 우리 조희진 피디의 표정만 좀 일그러지는 것만 다 왔습니다. 요것도 편집해서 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로그 투. 짜잔! 하하!
오.